한국의 유교 사상은 좀 잘못된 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사나이는 태어나서 단 세 번만 눈물을 흘려야 된다는 속설이 있으니 그렇죠. 과연 그렇습니까? 눈물을 많이 흘릴수록 좋은 것입니다. 그렇게 정서가 메말라 버리면 어떤 인간이 되겠습니까? 남의 고통을 보면 내 일인 것처럼 같이 괴로워하고 남의 즐거움도 같이 즐거워하는 훈훈한 인정이 넘치는 그런 사회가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중국 그 삼국지에 보면 도원결의편에 보면 관우, 장비, 유연덕이 같이 밤새도록 얘기하다가 그저 서로 의견이 공감이 되면 막 부둥켜 안고 막 눈물을 흘렸다는 내용이 나오잖아요. 사나이 중에 사나이인 그 이들 삼총사가 감성이 아주 많이 풍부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 헬스 체육관 같은 데 가서 선수들이 열심히 운동하면 근육이 엄청나게 발달하는 것처럼 감성지수도 EQ라고 말하는 이 감성도 많이 키워야지 발달하는 거라고 그래서 많이 키워야 할 것입니다. 감사한 마음을, 사랑하는 마음을 많이 키워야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.